미련한 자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여기 미련한 자가 앞에 있던 단어는 케실이란 단어를 썼고 뒤에 있는 단어는 나발이란 단어를 썼습니다. 앞에 있는 거는 좀 지적이고 인격적인 면에서 어리석은 자, 바보를 얘기할 때 보통 얘기하고, 뒤에 있는 것은 신앙적으로 불경건한 자, 버림받은 자, 하나님을 부정하는 사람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미련한 자를 낳은 자는 근심을 당하고 아주 어리석은 행동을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다. 신앙적으로 불경건하고 하나님 보실 때 하나님 부정하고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람들에게는 낙이 없다는 겁니다. 이 두 단어를 쓰인 것은 이게 따로따로 쓰인 것 같지만 사실은 전체적인 걸 포괄하고 있는 겁니다. 지적이고 인격적이고 또 어리석은 자의 신앙적인 측면에서 불경건하고 이런 것들이 다 어떻게 해요? 예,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자의 부모는 근심을 당하고 낙이 없다. 예, 이, 이 낙이 없다는 말은 웰로 이스, 이스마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정어 로가 들어가는 거는 영구적인 겁니다. 영원토록 낙이 없다는 거예요. 살아가는 내내. 그것도 미완료형 동사 같이 쓰이면 이거는 영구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살아가는 동안 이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다는 거예요. 즐거움이 없다는 겁니다. 살아가는 동안 내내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하나님 앞에 버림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이 그만큼 그 사람을 미련하게 합니다. 그래서 시편에도 보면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 하다. 그때 그 말은 나, 나발이란 단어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 종교적으로 무신론입니다. 하나님 없다고 얘기하는 무신론이 누굽니까? 공산주의자입니다. 공산주의자는 무신론입니다. 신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나발입니다. 하나님 앞에 영구적으로 즐거움이 없어요. 이런 사람들은 마음의 즐거움이 없습니다. 여러분, 뭐 심령의 즐거움은 하나님 주셔야 되는 겁니다. 오늘 마음에 대한 찬송을 제가 불렀는데 왜 그러냐 하면 그만큼 중요합니다. 이 마음이 결과적으로는 그 다음 절과도 깊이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근심을 당한다는 말도 비통하게 된다, 고통을 당한다, 마음이 아프고 슬프게 된다, 뭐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미련한 자를 낳은 자는 근심을 당하나니 비통하게 되고, 미련한 자의 아비는 영원히 낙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버림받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이 인생이 그만큼 피곤하고 비참하게 되는 결과를 초래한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뭡니까? 미련한 놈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누구 아들입니까? 제사장 아들이잖아요.
지멋대로 제 법도 없고 뭐 룰도 없고. 근데 뭐가 어떤 룰이 없습니까? 윤리적으로도 룰이 없고 뭐 어디 종교적으로도 룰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도 버림받았을 뿐만 아니라 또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볼 때도 지탄의 대상입니다. 어떻게 저런 일을 할 수 있지? 그 미련함입니다. 그 미련함이 뭐로 귀결됩니까? 하나님 앞에 버림받고 낙이 없는 인생으로. 자기는 그 죄악이 낙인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 인생 어떻게 해요? 심판하시고 맙니다. 다 멸망하고 말아요. 그러니까 미련함이 그렇게 미련한 게, 우리 인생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미련함 속에 가득 사로잡혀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 일가, 일가 친척 가운데 그런 미련함 속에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한 가족으로 띠로 딱 묶어준 건 여러분 위해서 기, 여러분이 기도하라고 묶어주신 거예요. 네. 난 할 일이 없다, 나는 구원받았으니 끝났다 그러지 마시고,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묶어준 거는 어떻게 해요? 목숨 걸고 기도해서 살려내라는 겁니다. 가만 놔두면 어떻게 될까요? 그 미련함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영원한 낙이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보고서 모른 척하면 되겠습니까? 예, 다른 사람은 보고서 모른 척할 수 있어도 여러분 뭡니까? 예, 일가 친척 아닙니까? 예, 그 영혼이 예, 실족하게 된다면 얼마나 비참합니까? 우리 이십이 절, 그래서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 마음의 즐거움, 마음의 상태와 신체 건강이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시편에 보시면요, 오십일 편 같은 데 보시면, 예, 다윗이 죄를 짓고 난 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 즐거움을, 그러니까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셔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가 즐겁고 기쁜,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로 즐거워하게 하소서. 즐거움을 얘기합니다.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십이 절에 보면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이 즐거움을 회복시켜 달랍니다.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즐거움이 없어요. 아무리 뭐라고 해도 즐거움이 없습니다. 늘, 늘 마음이 불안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믿음으로 은혜로 구원받게 하시고 나면 그때서부터 어떻게 해요? 마음을 하나님께서 평안케 하십니다. 이 마음이 고쳐진 거예요. 마음이 온전해진 겁니다. 이 마음을 기도하고 간구할 때 마음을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음을 지켜주는 그 거기에 뭐가 있습니까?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찬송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마음이 늘 하나님 앞에 기도로 찬송으로 가득 채워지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그 웰빙 하는 것보다도요 더 좋은 겁니다. 좋은 거, 좋은 공기, 좋은 음식 어, 먹고 마시고 그거보다도 더 중요한 게 뭡니까?
진짜 하나님 앞에 웰빙하셔야 돼요. 하나님 앞에 심령의 즐거움. 이건 누가 줍니까? 하나님만 줄 수 있는 겁니다. 평안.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마음을 지켜주시고, 이것이 우리 건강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건강한 육체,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 이건 로마의 시인 유베날리스라는 사람이 말한 말인데 이 말은 옳습니다. 건강한 육체, 건강한 정신이 깃듭니다. 우리가 감기만 들어도 기분이 우울해집니다. 그럼 반대의 경우 마음이 즐겁지 않으면 육체도 건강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마음과 몸은 분리돼서 생각할 수 없는 유기체입니다. 그래서 한의학에서는 감정과 육체의 상관관계에 대해 말할 때 화를 잘 내는 사람은 간이 상하고, 생각을 지나치게 하면 소화기관이 나빠지고, 자주 슬퍼하는 사람은 폐가 나빠지고, 공포의 감정은 신장 기능을 나빠지게 한다. 그러니까 따라서 사람은 감정을 잘 컨트롤할 수 있는 건강한 인격을 형성할 때 건강한 육체를 유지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마음의 생각과 육체의 건강은 깊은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니피그라고 하는 쥐가 있는데요. 사람이 화가 날 때 실험동물로 주로 많이 쓰이는데, 이 격렬한 분노를 느낀 사람의 혈액을 주사했더니 이 분도 안 돼서 죽어버립니다. 그러니까 나쁜 감정 상태에서 매우 강력하게 치명적인 독소가 만들어져서 사람의 혈액에 침투하기 때문에 이, 이것이 어떻게 해요? 기니피그라고 하는 쥐를 그냥 죽여버립니다. 그러니까 분노를 느낀 사람의 혈액을 투입한 기니피그가 이 분도 안 돼서 죽은 겁니다. 그 피가 온몸에 돌고 있는 이 사람은 어떻게 했어요? 감정이, 마음이. 건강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마음의 심령의 즐거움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병원에 가면 의사들이 하는 말 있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심신을 좀 안정하셔야 됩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안정이 잘 안 되는데 어떻게 안정하라고 그러는지 모릅니다. 뭐 해야 됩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자꾸 기도하셔야 돼요. 이 마음에 평안 달라고, 흔들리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육체 건강, 그 사람의 육체 건강과 그래서 몸의 면역성은 어디 불가분의 관계입니다. 육체는 마음의 상태를 비추는 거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마음 상태는 반드시 육체 건강 상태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육체를 가지고 건강한 삶을 살고자 한다면 마음을 편안하고 즐겁게 해야 됩니다. 이 편안하고 즐겁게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그래서 우리는 육체를 편하게 하면 건강할 것으로 생각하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육체가 아무리 편해도 마음이 편하지 않으면 즐겁지 않고 건강을 보장할 수가 없어요. 마음이. 그러니까 직장을 잃고 집에서 쉬, 쉬라고 그러면 육체는 편하지만 건강합니까? 건강하지 못합니다. 마음이 늘 불편해요. 마음이 편하지 않고 즐겁지 않으면 그 영향으로 하루하루가 그 지나갈수록 육체가 쇠약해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 마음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긍정적이고 낙관적인 믿음, 예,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자꾸 어떻게 이 마음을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낙관적이고 긍정적인 이 생각, 누가 할 수 있는 겁니까? 믿음의 사람들만 할 수 있는 생각입니다. 사도 바울이 얘기한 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미쁘신 뜻을 따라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존재가 된 오늘 우리입니다. 그래서 항상 기뻐하시는 게 이게 우리 건강에 되게 좋은 겁니다. 얼마나 좋은 겁니까? 예, 우리 마음을 좌우하기 때문에요. 이거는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우리에게, 사실은 하나님에게 우리가 하는 것보다도 우리에게 더 유익합니다. 건강하게 사는데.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여러분 마음을 주님이 주신, 주님이 행하신 기쁨으로 채우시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늘 이 마음속에 예수님이 행하신 그걸로 내가 천국 백성이 됐지, 하늘 시민권을 가졌지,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나에게 넘치지, 이걸로 채워놓으셔야 돼요. 즐겁, 그게 모든 일에 즐거워하고 매사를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어려운 일 앞에서도 좌절하지 말고 믿음을 더 굳건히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일 절 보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랬어요. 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 믿기 때문에 여러분 마음이 늘 주 안에 강건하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오늘 이십삼 절에 보시면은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한다. 이 품에서란 말은 아주 은밀하게라는 겁니다. 뭐 남들 모르게 재판을 굳게 합니다. 예, 누가복음 십팔 장에 불의한 재판관이 나오는데, 예, 왜 불의한 재판관이라는 이름 듣습니까? 남들 모르게 품에서 뭘 받았습니까? 뇌물을 받았기 때문에. 예, 우리가, 예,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재판을 굳게 하는 겁니다. 자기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는데 재판을 굳게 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죠? 그냥 바르게 하면 되는데 뭔가 뇌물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되는 겁니다. 날짐승 가운데 미련한 것을 들라고 한다면 꿩이 있습니다. 음, 꿩이요. 평소에는 주변에 인기척이 있으면 푸룩 하고 그냥 날아갑니다. 가까이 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다른 새들과 마찬가지로 날르지만 가만히 숨어 있다가 꿩이 가까이 이르렀을 때 갑자기 뛰쳐나가면 쫓아가면 두 발로 달리다가 꿩이 취하는 태도가 있습니다. 날아가지 않고 고개만 <laughs> 가가지고 푹 숨깁니다. 한번 잡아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예, 꿩은 그렇게 합니다. 쳐박고 있어요. 꽁은 자기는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잡힙니다. 예, 꽁이. 그러니까 꽁 잡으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가만히 그냥 있다가 그 가까이 왔을 때 쫓아가면 됩니다. 그냥 소리 지르면서. 그럼 놀래가지고 <laughs> 도망을 못 가고 달려갑니다. 달리다가 급하면 어떻게 해요? 고개를 콱 파묻어 버려요. 그러면 이제 머리를 쳐봤기 때문에, 그래서 보이지 않기 때문에 사람도 자기를 볼 수 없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결국 이 미련한 꽁은 사람에게 잡힙니다. 은밀하게 악을 행하는 사람이 바로 이 미련한 짐승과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음, 우리에게만 은밀하지 하나님에게는 은밀합니까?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하나님은 은밀함, 그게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주님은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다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육 절. 우리는 악인과 같이 은밀히 악을 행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말아야 됩니다. 은밀이란 이 단어의 한계가 인간에게는 유효한 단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 모든 것을 보시고 아시는 하나님 앞에서는 유효한 단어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 앞에 항상 어떻게 오픈되어 있습니다. 열려 있고 심지어 뭐까지 오픈되어 있습니까? 마음에 켜켜이 쌓여있는 생각까지도 감찰하세요. 그것까지도 하나님 앞에 오픈되어 있습니다. 우리를 지으셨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을 기억한다면 범사에 하나님 앞에 행하시는 게 복입니다. 그걸 숨기려고 생각하는 은밀한 것 자체가 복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마태복음 뭐라고 은밀한 중에 보신 하나님이 보, 저, 우리는 은밀히 행하지만 하나님 뭐 하고 계세요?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기도하고 금식도 뭐 하는데도 우리는 은밀하게 하는 것 같은데 하나님 어떻게 보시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우리는 은밀하지만 하나님에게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죄악된 세상에 물들지 않고 이것을 지혜롭고 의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가 늘 조심해야 됩니다. 다니엘서 이 장 이십이 절 보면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시편 백삼십구 편에도 보시면 십이 절에 주에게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빛이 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일반이니이다. 똑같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밤과 낮이지만 하나님에게는 다 어떻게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 오늘, 오늘 십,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이렇게 보시면 예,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원문은 뇌물, 뇌물이라는 목적어가 맨 앞에 나와 있습니다. 문장 서두에 나와 있는 거는 강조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의 품에서라는 전치사구와 또 악인과 받다라는 의미의 동사가 이어지고 있는데 히브리어 문장은 항상 동사 주어를 앞에 둡니다. 근데 이 일반 어순과 비교할 때 이것이 뒤집어질 때는 그걸 강조하는 겁니다. 앞에 세웠을 때는. 그러니까 악인이 받는 뇌물에 주목하고 있고 그것을 사람의 품에서 은밀하게 받음을 강조하기 위해서 강조한 겁니다. 그래서 뇌물 여기 받고 이게 습관적인 행동을 가리킵니다. 미완료형으로. 그러니까 은밀하게 뇌물을 받는 것이 악한 자의 전형적인 특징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받는 거죠. 그 결과가 뭡니까? 재판을 국배하는 겁니다. 이 재판이라고 하는 말이 오르오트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오르오트, 미슈파트, 이 두 가지 길, 태도, 방식이 오르오트로 합니다. 또 미슈파트는 재판입니다. 의롭고 공의로운 재판. 그러니까 재판의 길들, 정의의 길들, 뭐 보통 이렇게 번역을 얘기를 하는데 뇌물을 받은 재판관들은 그 길을 어떻게 해요? 굽게 하는 겁니다. 만일 그 길이 바르고 바르게 펼쳐진다면 악인들은 책벌을 면치 못하고 의인들은 자신의 무고함이 밝혀짐을 인해서 기뻐할 겁니다. 그러나 불의한 재판관이 악인의 품에서 받은 뇌물로 인해서 그러한 기대는 무너지게 됩니다. 빗나가게 되고.
그래서 이 뇌물에 대한 얘기는 이미 팔 절 말씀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뇌물은 그 임자의 보기에 보석 같은 자, 그가 어디로 향하든지 형통하게 하느니라. 뇌물을 주란 소리가 아닙니다. 그죠? 그건 굉장히 안 좋은 겁니다. 그래서 뇌물이 그것을 받은 자에게 보석 같고 어디로 간지 형통한다. 그래서 그것의 구체적인 결과로 뇌물이 악한 자를 위해서 의로운 자를 희생시키는 사악한 죄악으로 귀결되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말아라 라는 얘기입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기도하시면서 진짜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이 늘 즐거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옵소서. 영육으로 강건케 하옵소서. 영혼도 강건하고 육체도 강건한 가운데 즐거움으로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걸로 오늘 새벽에 기도하시면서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 어느, 어느 정도 마르게 합니까? 예. 피를 어디서 만듭니까? 뼈에서 만듭니다. 근데 근심이 어떻게 해요? 나를 죽인다는 거예요. 근심 자체가. 뼈를 마르게 한다. 피를 생성하지 못하면 사람이 어떻게 돼요? 힘듭니다. 언제 어 제가 전에 섬겼던 교회 그 장로님 이제 전도사 때인데요. 예, 장로님이 저한테 그래서 전도사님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아, 나는 병원에 갔는데 피를 못 뽑아요. <laughs> 그래서 피를 못 뽑아요. 그래서 뭐 기도 열심히 하셔야 되겠는데요. <laughs> 내가 우스갯소리로 그랬어요. 왜, 왜 그러냐 그랬어요. 아니 뼈에서 피가 나오는데 피가 안 나오면 뼈에 무슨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예, 근심거리가 많으신가 보죠. 근심이 있었습니다. 어떤 근심이요? 아들이 예, 일찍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거든요. 그것이 그분 네 분에게 굉장히 큰 충격이 됐습니다. 그 근심이 피가 없어요. 뭘 하니까요? 주사기로 병원에 가서 건강검진을 해야 되는데 간호원들이 여기 찔러보고 저기 찔러보고 하는데 피를 뽑을 수가 없는 거예요. 피가 안 나오니까. 그 고민을, 그래서 내가 아, 심령의 근심이 뼈로 마르게 한다는 게 이런 거구나 하는 걸 제가 그때 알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속에 이 심령의 근심을 기도할 때마다 지켜주시고 덜어주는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큰 즐거움이 될 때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영육간에 강건한 겁니다. 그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늘 충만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